안녕. 보고 싶었어. 아니 그 중국 필터. <laughs> 아니 중국 왕홍들이 방송할 때 쓰는 필터라 그래가지고 썼지. 필터를 뺐어 오늘은. 아니 보여줄까? 그 장난 아니야. 중국 필터의 위대함 한번 보여줄게. 응? 이렇게 돼 얼굴이. 응? 뭐 이렇게 되고 옷도 이렇게 돼. 그 중국 먹방에서 이렇게 하잖아. 빨대 막 휘고 이렇게. <laughs> 이렇게. 이렇게. 오샤 마라탕. 아. 아, 对不起对不起. <laughs> 하우트 하우트 이렇게. <laughs> 아, 오샤 마라탕 맞아. 눈도 있어, 눈도. <laughs> 신시되는 법. 신시되는 주파수. 한국 연예인 이상형. 저 약간 두부상 좋아해요. 으스러진 두부 괜찮아. 나도 쌍수 풀어야겠다. 나도는 나 혹시 나 저격하는 거야 지금? 본인 풀 테니까 나도 풀어라 이거야? 은근슬쩍 먹이는 거지. 나도 쌍수 풀어야겠다? 나도? 너네 그 두 달 뒤에 붓기 싹 빠지고 입 싹 씻지 말아라. 어? 붓기 빠지니까 똑같네 이런 얘기 하지 마. 싸굴 온이래. 여자들한테 셀카 DM 받은 적 있지? 셀카 DM 이제 보낸 친구들은 하트도 눌러주고 스토리 한번 쓱 구경하고 피드도 보러 가고. <laughs> 앙큰 불려시래. 언니 걘 가짜야. 언니 걘 불려시야. <laughs> 표독스럽다. 손 보여달라고? 근데 손이 좀 커요. 얼굴이 작은 게 아니라 손이 큰 거야. 다들 나보고 얼굴 뭐 작다 하는데 얼굴 작지 않습니다. 손이 큰 거예요. 오해입니다. 오해. 아, 나 변태 같아. 왜 이렇게 손 큰 거를 좋아하는 거야. 부끄럽게. 환승연애 나가는 거요? 당연히 싫죠. 내 전 여친이 그러고 있는 꼬라지를 어떻게 봐? 난 다 엎어버릴 것 같은데? 싫은데요? 아, 난 데리고 나갈 것 같아. 그 전 여친한테 들이대는 사람한테. 왜 좋아하세요? 쟤에 대해서 뭐 아세요? 내가 빌런짓 해서 방송이 안 될 것 같아. 데리고 와가지고. 뭐가 마음에 드시는데요? 지금 얼굴밖에 모르는 거 아니에요? 책임질 자신 있어요? 지금 이렇게 선택해놓고 밖에서도 잘해줄 거예요? 몇 년 동안 잘해줄 건데요? 그래서 방송이 안 될 것 같은데? 환승연애 나가면 또 사과문 쓸 듯.
근데 요새 많이 없어졌어. 내가 말했지. 이 말한 대로 된다니까? 혐오는 사랑을 이길 수 없다고. 나를 사랑하는 사람들은 계속 남아있지만 나를 싫어하는 사람들은 또 다른 사람 싫어하러 또 간다고. 혐오는 사랑을 이길 수 없다! Love is all! 리극기 부대가 또. 아, 내년엔 진짜 키퍼 같이 가자. 다 같이. 내가 깃발 제작할 테니까 깃발 들고 원 만들어서 놀자. 어때? 동성결혼! 합법화! 어떤 느낌의 DM이 제일 웃겼어요? 난 아직도 기다리다가 원탑이야. 별의별 DM을 다 받아봤는데 그때 내가 DM을 거의 맨날 하루 종일 읽을 때였는데 설레서 이제 딱 들어간단 말이야. 왜냐면 나 그때 응원이 되게 절실할 때였잖아. 어떻게 이렇게 아플 수 있죠? 이미 사랑은 너무 커져버렸는데 나 이거 편지인 줄 알았어 처음에. 근데 읽다 보니까 기다리다 <laughs> 가사한 거야. 근데 더 답답한 거는 내가 그 당시에 SNS 금지라서 답장도 못 하잖아. 근데 그거 보낸 애가 그 뒤로도 가사를 한 번씩 보냈어. 그런 식으로. 뭐 하는 애냐고? 몰라. 그래, 그렇게 보내서 난 처음에 그거 러브레터인 줄 알았어. 감성적인. 틱톡요? 한번 해보도록 하죠. 아, 그거 하고 싶어. 그거 뭐지? 따다다다 따다다 이거. 그거 너무 귀엽던데? 그거 뭔지 알아? 어. 아, 하지 뭘. 에? 그럼 그거 할게. 그거 뭐야 이거. 이거 알아요? 그리고 월간 데이트는 지원 받을 거예요. 아마 거의 구독자겠죠? 월간 데이트 애인 있어도 지원 가능하죠. 그럼 이제 내가 그거 물어보겠지. 커플 브레이킹 해야지 또. 애인이랑 나랑 뭐가 다른데? 애인보다 내가 좋은 점 5가지 말해봐. 이렇게.
당연하지, 당연하지, 당연하지.
<laughs> 깨지면 책임져줘요? 내가 왜 책임져? 누가 나오래? 아니 누가 나오랬어? 애인인데 왜 누가 나오라 그랬어? 아니 제가 나오라고 했나요? 자기가 나온다고 했잖아. 쪽지 연계였을 때? 와 진짜 이게 무슨 기분인 줄 알아요? 저는 진짜 살면서 제가 그냥 진짜 솔직하게 태어나서 지금까지 내가 인기가 없나? 라는 생각을 해보고 살아본 적이 없거든요? 진짜로? 그럼 난 내가 원했던 사람이랑 다 사귀었고 한 명도 빠짐없이 다 꼬셨거든? 근데 거기서 내가 0표를 받으니까 와 이게 진짜 레즈들이 아가리 터는 사람 이렇게 싫어하나? 내가 그렇게까지 너무 시끄러웠나? 너무 너무 현타가 오는 거야. 아니면 옷이 너무 신시 같았나? 별의별 생각을 다 했어. 근데 어쩌겠어. 그것도 알고 있었어. 이미 처음부터 0표잖아? 후반부에 돌리기 어려워.
그 여자들의 그 편견이라는 게 첫인상 편견을 깨기가 쉽지가 않거든. 여러 표를 받다가 0표가 되는 건 쉬워도 0표에서 올라가는 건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뭐 아유 망했다 이러고 그러고 있었죠. 그리고 제가 뭐라는 줄 알아요? 거기서 출연진들한테 저는 이미 망한 것 같고 나중에 DM에서 골라서 사귀어야겠다고. <laughs> 저도 열심히 MC 보다가 우리 너의 연애 잘 되게 방송 열심히 살리고 입 털고 DM에서 골라서 사귀어야겠다. <laughs> 사실 저도 연프 처돌이로서 어떻게 하면 표 많이 받는지 알거든요. 일단은 입을 닥치고 있어야 돼.
비키니인가요?
옷도 단정하게 입어야 돼. 절대 튀어서는 안 돼. 잘 웃어줘야 돼. <laughs> 아이 컨택 하면서 네. <laughs> 아, 맞아요. 이렇게 하면 표 많이 받아요. 이미 알고 있었어요. 전 알고 있었는데 내가 첫 출연자였잖아. 심지어 느낌이 왔어. 내가 첫 출연자인 이유가 있다. 입을 내가 제일 잘 터는구나. <laughs> 난가 보다 이러고 들어가가지고 왔어. 역시나 조용하셔. 열심히 입 털었죠. 그 다음 오셨어. 조용해. 입도 털었어요. 조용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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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용해. 입을 안 털 수가 없어. 입을 안 털면은 방송이 망할 것 같은 거야 진짜로. 카메라를 계속 쳐다본다. 볼 수밖에 없어요. 앞에 제작진분들이 한 20명 있거든요. 카메라 한 10대 있고. 난 이걸 보면서 여기에 맞춰서 MC를 해준 거야. 원하는 그 니즈가 있다고. 지금 이 타이밍에 뭘 하길 원하는 그게 있어. 이렇게 눈치 보다가 아, 이 말 해야겠다 이렇게 한 거야 나는.
다 안 궁금하고 침대 하나였어, 두 개였어요?
카메라를 본 게 아니에요. 저는 사람을 본 거예요. 파티? 잠깐만, 이건 봐야 돼. かわいいかわいい. <gasps> 어머, 리종 미친 거 아니야? 왜 이렇게 외국 언니들은 비키니를 안 입는 거야? 어머, 너무 귀여운 채팅이다. 일본에서 보고 있어요. 언어는 잘 모르지만 얼굴이 너무 존귀해서 평생 볼 수 있어요. 일본 여자들 왜 이렇게 sweet해? 日本のみんなたちは甘い恋人. 일본에서 보고 있어요. 언니 귀여워. 능이백숙 너 한국 사람이잖아. 일본 여성이 능이백숙이란 닉네임을 할 것 같아? 거짓말할 거면 닉네임부터 바꿔. 뭘 예리하고 눈치가 빨라. 나를 무슨 바보로 아는 거야 다들? 표독한 게 한국인이래. 고독방 비번 내 생일. 고독방 비번을 아직도 모른다고? 내 팬 맞아? 어떻게 그 쉽디 쉬운 내 생일을 모를 수가 있어? 빠라바바바바 빠라바바바.
아직도 내 생일을 모르는 리깅단이 있다고? 네가 과연 리깅단일까? 내 생일 아주 쉬운데 900404 아직도 그걸 모른다고? 범인은 바로 너! 리까단! 내 이름은 탐정 고난이죠. 리까단 리며 들고 있나? 나쁜 사람 아니야. 호조 아니고 사기꾼 아니고 그냥 찐따야. 나를 지켜봐줘. 그렇게 나쁜 사람이 아니란다. 사랑해줘라. 우리 또 라방 하자. 안녕. 애기 좋아.